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마가복음 14장 43절부터 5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에게 체포되시고 제자들이 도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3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께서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과 대화 중이실 때 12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잡을 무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무리의 원어 오클로스는 군중이라는 뜻으로 꽤 여러 부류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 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몽치의 원어는 크쉴론으로 폭도들을 진압할 때 사용하는 나무로 만든 무기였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위해 제자 중에서도 베드로, 요한, 야고보 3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오셨을 뿐이었는데 많은 무리가 폭도를 진압하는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매우 이상한 상황이었습니다. 44절부터 46절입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가룟 유다는 함께 온 자들에게 자신이 입 맞추는 분이 예수님이시니 잡으라는 군호까지 짜고 왔습니다. 입을 맞춘다는 것은 당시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에게 하는 행위였는데 유다는 그것을 배신의 행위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예수님께 나와 랍비여라고 부르며 입을 맞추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랍비는 말씀을 가르쳐주는 스승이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말씀을 가르쳐주시고 인도해주시는 스승님이라고 부르고 입까지 맞추었지만 이는 결국 예수님을 팔기 위한 행동일 뿐이었습니다. 유다는 43절에서 데리고 온 무리들에게 예수님을 단단히 끌어가라고 말합니다. 이는 지금까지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여주셨던 예수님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요구였습니다. 유다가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경험했음에도 철저하게 배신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꿈꾸고 소망하던 메시아가 아니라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는 열심당원이었다고 합니다. 열심당원은 당시 로마의 폭정을 전복시키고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기를 열렬히 고대했던 혁명적인 사람들로 조직된 정치적 열심을 지니고 있던 열혈 분자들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로서 로마를 몰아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쫓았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이었기 때문에 실망하고 자신이 원했던 메시아가 아니라 여기며 예수님을 팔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실 때 메시아를 속이면서까지 팔아버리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의 소망을 쫓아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유다는 그런 중심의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이런 유다의 신호에 맞춰 예수님께 손을 대어 잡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부드럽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과격하게 예수님을 구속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47절입니다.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님께서 붙잡히시자 예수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떨어뜨렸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에서는 칼을 휘두른 자가 베드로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하고 있는 행위는 앞서 세 번이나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셨고 조금 전 겟세마네 기도에서 자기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행하시기를 간구하셨던 예수님의 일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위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처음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셨을 때 항변하다가 사탄이라는 소리를 들을 때와 변한 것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와 같이 과격하게 반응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역시 유다처럼 여전히 자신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서 오히려 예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아직 영이 깨어있지 않은 제자들의 현실이었습니다. 48절부터 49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무리들에게 자신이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쳤었는데 왜 그때는 자신을 잡지 않고 지금은 자신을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와 잡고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는 많은 무리가 따르고 있었고 실제로 예수님을 잡을 만한 정확한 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을 현실적인 이유가 없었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억지로 죄를 만들어 밤에 예수님을 잡으러 들이닥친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것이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53장 12절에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으셨다라는 예언을 성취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직접 설명해 주시는 이유는 그들이 죄 없는 자신을 붙잡는 진짜 죄인들이지만 이 일이 이미 예언된 일이고 자신이 그 예언을 성취하고 있는 메시아이심을 나중에라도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고 있는 유다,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베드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죄 없는 예수님을 잡고 있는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생명을 주시고 마지막까지 깨닫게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50절부터 52절입니다. 제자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예수께서 무리들에게 잡혀가자 제자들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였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던 일이었습니다. 자기 소망을 가지고 주를 쫓는 자들은 환난 임할 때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결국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소망을 이루지 못할 것 같은 예수님을 굳이 따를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가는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한 청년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청년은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님을 따라가다 무리에게 잡혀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 혼이불의 원어는 신돈으로 고운 베옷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세마포로 만든 매우 귀하고 값비싼 것으로 장례에 쓰이거나 부자들이 잠옷, 시원한 겉옷으로 만들어 입던 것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6절에서는 이를 세마포라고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귀하고 값비싼 것을 입고 예수님을 따르던 청년은 무리가 자신도 잡으려 하자 급히 도망하여 그 옷이 벗겨지기까지 했습니다. 매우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도망간 것입니다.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중요한 순간을 기록한 이 장면에서 굳이 이 청년의 내용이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점과 비싼 옷을 입고 있는 재력이 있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점에서 이 청년을 마가로 봅니다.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 역시 환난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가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순간 속에서 예수님을 팔고 있는 유다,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베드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죄 없는 예수님을 잡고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쫓다 자신이 잡히게 되자 옷까지 벗어놓고 수치를 당하며 도망했던 자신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생명까지 주시며 모든 죄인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과 너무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자기 소망을 위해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우리도 유다, 베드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 마가와 같이 언젠가는 예수님을 버리고 자신의 소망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깊이 돌아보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하셨던 자기 부인의 기도를 드리며 모든 죄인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